SK네트웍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살펴보면 육천백이십 원에 칠 퍼센트 정도 비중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살짝쿵 지금 보니까 수익권에 계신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어, 계속 좀 들고 가도 괜찮을까? 아니면은 좀 이 정도에서 나오는 게 나은 걸까? 뭐 이런 것이 궁금증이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?
노란톡에서는 육천칠백 원이 상단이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일단 찍긴 찍었습니다.
네. 아, 그쵸.
근데 그때 왜 그 말씀을 드렸냐면 월봉 상단이 그렇고요.
음.
네트웍스하고 지금 에스케이 렌터카가 상당히 분위기가 좋은 이유는 어, 컨센서스 상향도 계속 리포트가 나오고 있고 또 하나는 에스케이에서 좀 그동안에 좀 푸대접을 받았던 회사입니다.
어.
근데 이제 좀 뭔가 좀 회사도 좋아지고 그리고 어, 전체적으로 좀 뭔가 실질적인 회사의 어떤 탄탄한 구조를 좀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새롭게. 네.
그리고 잠깐 말씀드리면 그동안에 칠, 팔 년의 하락을 다 상쇄하면서 올린 거기 때문에 어, 이번 주에 만약에 돌파하게 되면 칠천 원대를 보시란 말씀을 드리는데 먼저 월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월봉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거의 이천십팔 년 때부터 계속 그 박스권이었는데 문제는 어, 육천칠백 원대가 사실 저항대로 좀 보여지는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. 만약에 돌파하면 일단 칠천 원 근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칠천 원에서 칠천백 원대가 이 종목이 거의 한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 돌파하지 못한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부분은 시청자님께서 월봉을 꼭 참고하시란 말씀을 드리고요. 혹시라도 칠천 원을 이번 주에 넘어가면 칠천이백 원대까지 보시고 최종 목표가는 칠천오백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일봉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월봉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뭐 매수가가 사실 뭐 낮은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육천삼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향후에 에스케이에서 좀 만드는 게 에스케이 네트웍스는 지금 전기차 충전 이슈가 시그넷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계속 좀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고 미국 진출 얘기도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뉴스 꼭 체크하셔가지고 어, 잘 보시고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칠천 원이 넘으면 칠천이백 원까지 좀 보시고요. 최종 목표가 칠천오백 원 얘기해 주셨습니다.